안녕하세요. 한국 지자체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시도지사협의회 호주사무소의 호주 감동행정 호감행의 가이드 코선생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호주 현지 방문이 어려워진 여러분을 대신해 오늘부터 제가 직접 호주 지방정부의 우수행정 사례 현장을 찾아 낱낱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어떤 곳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하늘과 맞닿은 것처럼 시드니의 파란 하늘을 그대로 투영한 통유리의 건축물. 투명한 유리로 투과된 고운 빛이 건물 안을 환하게 비춰주고 지하 공간을 활용한 아늑한 휴식 공간까지. 아, 나 여기서 광합성 가능할 것 같아. 도심 건물 한가운데에 자리 잡은 나선형 구조의 대형 예술 조각상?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멋진 조형물인 것 같았는데. 아, 아니 이게 사람이 들어가는 건물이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곳은 기존의 틀을 깬 공간 해석과 건축 방식으로 지역사회에서 각광받고 있는 도서관입니다. 소개하고 싶은 곳은 너무 많지만 오늘 저와 함께 한 곳을 집중적으로 방문해 보겠습니다. 초록으로 가득한 산책로 뒤, 하늘과 지붕의 경계를 연결한 듯한 기하학적 형태의 건물. 휴양지에 있을 법한 건축물처럼 보이는데요. 설마 여기도 도서관이냐고요? 제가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와, 널찍하고 높은 천장 아래 공간 곳곳에 가득한 책들. 네, 맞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릭빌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책이겠죠? 매릭빌 도서관에는 지역신문과 잡지, 각종 시청각 자료들과 더불어 8개 언어로 된 약 8만 5천 권의 책이 비치돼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도서관 치고 너무 멋지게 지은 거 아니냐고요? 이렇게? 이렇게? 단순한 사각형 빌딩 모양에 책만 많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매릭빌 도서관 건립 배경에는 지역 주민의 삶과 밀접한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매릭빌 도서관 건물은 과거 병원이었던 자리. 1800년대 후반 매릭빌은 벽돌 공장이 많았던 곳입니다. 공장에서 다치는 사람이 많았기에 병원은 지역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곳이었습니다. 이너웨스트시는 지역사회에 중요했던 이 공간을 누구나 찾아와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것입니다. 매릭빌 도서관은 2만 7천 개의 재활용 벽돌과 친환경적인 나무 소재들을 활용하고 천장에 뚫린 지붕창과 도서관 곳곳의 넓은 통유리 사이로 들어오는 자연 채광으로 전력 소비를 줄이는 등 환경을 먼저 생각한 디자인으로 지어졌습니다. 건물 환경이 인간의 창의력과 정서에 영향을 끼친다는 신경 건축학의 교본처럼 보이네요. 책장 넘기면 바로 잠들어야 하는데 오늘은 집중이 잘 되는 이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멋진 공간인 만큼 건축 및 디자인 관련 수상 내역도 화려합니다.
To me, that is one of the most special things about this building. Architecture can change the way you feel, and that if you're in a place that is beautiful, it's good for the soul.
이런 변화에 발맞춰 도서관의 의미도 책 읽고 공부하는 곳에서 다양한 활동을 체험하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창조적 본능을 일깨우는 공간으로 확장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르신들이 모여 계신 이곳은 혹시 동네 사랑방? 아니, 어르신들이 뭔가에 집중하고 계시네요. 알파벳을 모아서 단어를 만들어가는 스크램블 보드게임입니다. 예사롭지 않은 포스를 풍기는 93세 맛 언니께서 도서관 자랑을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When you come with a group, they're all very nice, and because they're very pleasant and you socialise well with them, well, it makes it for a fun day as well.
아이들을 위한 공간도 따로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종 아동 도서는 기본, 어린이 취향을 저격한 알록달록 테이블 의자 세팅까지 완벽. 게다가 바로 옆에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앞마당을 캥거루 친구가 지키고 있네요.
Oh, I guess most of her life, most of your life, they let you borrow 40 books, up to 40 books. So we can kind of run around a little bit, sometimes get a little bit noisy, which you can't do in some libraries.
어머, 이건 찍어 올려야 돼. 이너웨스트시 주민들 인스타 포스팅 1등 게시물은 단연 매릭빌 도서관입니다.
Well, the new Marrickville Library has been more like a new town square for the community of Marrickville than just a library. And to see people from all ages and backgrounds learning and developing our local culture has been really heartening.
호주 감동행정 호감행 첫 번째 시리즈 재미있게 보셨나요? 시드니에 방문하신다면 이곳에서 커피 한 잔에 독서 어떨까요? 가이드 코선생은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